올겨울 독감이라 불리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 유행이 심상치 않습니다. 매주 독감 의심 환자가 30%씩 늘고 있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유아와 어린이 환자가 폭증하고 있는데요. 방역당국도 지난 2019년 이후 처음으로 독감 유행주의보를 발령한 만큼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닥터리포트 정진규 객원의학 전문기자입니다.
매년 겨울철 유행하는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생기는 전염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올해 방역당국은 2019년 이후 처음으로 독감 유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한 달 사이 외래 환자 1,000명당 독감 의심 환자는 매주 30%씩 폭증하더니 지난주엔 독감 유행 기준의 11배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올겨울 12살 이하의 유아와 어린이들의 독감 확산세가 가파릅니다. 1살에서 6살 유아의 경우 일주일 사이 독감 의심 환자가 57% 늘었고 7살에서 12살 사이 어린이도 37% 넘게 증가했습니다.
최근 독감으로 이제 아이들한테서 많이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져서 또 다른 이제 2차 독감으로 합병증이 많이 나올 수 있어서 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고요.
독감에 걸리게 되면 하루에서 이틀의 잠복기를 거쳐 38도 이상의 고열과 두통, 인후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길게는 열흘까지 지속됩니다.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급성 기관지염, 폐렴 등 합병증 위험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독감 증상이 생기면 아주 초기에 타미플루 같은 독감 치료제를 처방을 받아서 치료를 받는 것이 다른 합병증 없이 빠른 회복이 가능하게 됩니다.
최근 지역 내 코로나 확진자가 매일 4,000명에서 5,000명대를 오르내리며 확산세도 계속되는 만큼 독감과 코로나에 동시에 걸리는 중복 감염의 위험성도 있어 예방이 더욱 중요합니다. 독감 백신은 매년 1회 접종으로도 70에서 90%의 감염 예방이 가능하며 어린이나 65세 이상 고령자 등의 합병증 발생 위험도 낮출 수 있습니다. 독감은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방접종은 물론 손을 흐르는 물에 자주 씻고 야외라도 사람이 많다면 마스크를 쓰는 등 개인위생에 철저히 신경 써야 합니다. TJB 닥터리포트 정진규입니다.